뒷부분 컷은 투블럭이 들어가지 않고 상고머리로 들어갔어요. 옆머리만 투블럭으로 들어갔습니다. 부분 머리는 핀컬핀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예요. 이렇게 핀컬핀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아주 손질하기도 편하고 자연스럽답니다. 남성분들은 손질하는 걸 귀찮아하기 때문에 최대한 파마로 해서 머리 스타일을 빨리 잡아주는 게 관건이거든요. 핀컬핀 꼽을 때 머리 끝부분이 꺾이지 않게끔 조심해 주시면 됩니다. 부분 같은 경우에는 5호로 들어가서 밑으로 내려갈수록 점점점 굵게 들어가시고요. 옆부분은 다운 핀컬펌이 들어갈 겁니다. 다운 핀컬펌 팁을 알려드리자면 윗부분 뿌리를 다운시키면서 밑부분만 웨이브가 들어가는 펌이랍니다. 일렉 타임은 한 30분 정도 두시고요. 중화 타임은 10분으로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파마가 끝났고요. 마무리 단계에서는 헤어크림이나 에센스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